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그 성질들만 가지고 몇 개를 쭈룩쭈룩쭈룩쭈룩 보면 되는 거였는데요. 여튼 로그는 지수랑 뭐다?
역함수 관계.
역함수 관계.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네.
다른 뭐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그겁니다.
네.
됐죠? 오케이.
네.
그럼 보겠습니다. 자, 거기서 일 번 같은 경우를 보면요. A는 로그 삼의 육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구의 A, 야 이건 무슨 개똥 같은 소리야. 잘 봐. 이 삼만 이로 넘겨주면 되는 거죠.
네.
삼의 A승은 육 맞습니까?
네.
양변 제곱하면 삼십육이죠.
네.
오케이. 정의를 가지고 쉽게 풀어낼 수 있죠. 자, 우리 로그에서는 어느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까? 로그에서는.
조건.
자, 밑조건과 진수 조건이 제일 중요하죠.
진수. 네.
맞습니까?
네.
이 두 가지만 확실하게 기억하면 돼요.
네.
됐죠? 자, 밑조건은 뭡니까? 영보다 크고 진수는요?
일이 아니에요. 영보다 커요.
됐죠?
네.
이 정도. 다음 유형 이 번에 삼 번 볼게요. 거기 보면요. 로그 x 플러스 삼이 칠 마이너스 x의 값이 존재하기 위한 정수 x의 최소값이죠. 자, 봐요. 이거 보겠습니다. 밑조건 x 플러스 삼은 뭐보다 크다고요? 영보다 크다고요. 됐습니까?
아니에요.
그리고 x는 x 플러스 삼은 뭐가 아니다?
일.
됐죠?
네.
그리고 칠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크다죠? 됐어요?
네.
이 조건만 만족하는 x값을 찾아주면요. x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맞아?
네.
뭐보다는 작답니까? 칠보다는 작단데 x는 누가 아니답니까?
일.
이가 아니답니다. 맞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왜 네.
오케이?
네.
여기 있는 정수값 몇 개입니까?
최소값
최저값.
최소값이야?
마이너스 일.
아, 일.
마일.
마이너스 일이죠?
네.
미안합니다. 다 그럴 수도 있죠. 됐어요?
네.
아, 네.
개수가 아니고요. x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정수를 찾는 겁니다.
네.
됐습니까?
네.
오케이. 다음요. 오 번 볼게요. 오 번을 보면요. 자, 로그 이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로그 이에 몇입니까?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됐어요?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봐요.
곱해서.
야, 이거 보면 이분의 일인지 알죠? <coughs> 삼분의 이인지 알죠?
네.
그 다음 사분의 삼인지 알죠? 줄줄줄줄 다 지워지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막판에 어떻게 남겠습니까? 로그 이에 육십사분의 일만 남는 거 감 와요?
네.
따라서 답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이겠죠? 맞습니까?
네.
오케이. 자, 다음요. 얘들아, 밑변환 공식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이것만 봅시다.
A로 맞춰서.
얘는요,
로그.
이렇게 되는 거랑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뒤집어서 써지는 경우 맞습니까?
네.
끝났죠?
네.
돼요?
네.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쉽네.
그거에 대한 설명인데요. X라고 놓고 문제를 직접 써보는 겁니다.
네.
아, 네.
됐죠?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어, 유형 한 개씩 다 풀어주는 거예요?
맨날 안 했어.
당연하지. 아, 그래?
아, 너 없었구나.
이렇게 많은데.
하나씩 학교마다 하나씩 이렇게.
때려, 때려. 자, 이거 볼게요.
때려쳐.
야, 이거 딱 보자마자 필이 딱 와야 돼요.
아우. 어, 왔어요.
연계하는데
아.
A 플러스 B죠.
네.
얘는 뭡니까?
A분의 A 플러스 B분의 일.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일.
방금 전에 밑변환 공식을 쓴 거죠.
네.
네.
계산하면요.
일 플 이.
일 플러스 B분의 이 플러스 A분의
이 플러스
맞아요?
네.
예.
이거 하나만 제대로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네.
이거 하나가 뭡니까?
그렇죠.
로그 이의 오, 로그 팔의 이십오 맞습니까?
아니, 아, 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과감하게 변신을 좀 시켜볼게요.
오의 오.
이의 삼승이니까요.
삼.
삼분의 오.
삼분의 오.
오분의 일.
이런 거죠.
오, 네.
네.
오의 제곱이니까요.
와, 신기하다.
이분의 삼.
인정.
이렇게.
네.
그럼 얘가 이분의 삼이면 뒤집으면요?
삼분의 이.
삼분의 이.
됐죠?
육분의.
됐어요?
네.
어이 우시.
다 뭐야?
잠시만.
답이 없어.
이 더하지 않아?
그러네.
오 번, 오 번일 것 같아.
삼 번이야.
삼,
어? 오 번 아니야?
육분의 설마.
아, 왠지 가, 값이 크게 나와서.
이 더하면
네?
육분의 이십오 아니야?
그러네.
아, 이수연, 아.
다 오 번 아니야?
미안하네.
아니야?
맞아, 오 번 맞아.
오 번이면 왜 또 삼 번이라 해?
자, 그만. 야, 로그 밑변환, 아니, 밑, 로그 변환 공식 중에 이렇게 써 있으면요.
로그 C 아니.
C가 내려가요.
얘랑 얘랑 위치 바뀝니다.
네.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요?
네.
이런 거 있었어요?
돼요. 아, 있었어요.
네네.
오케이. 그러면요. 있었죠. 내가 가르쳤는데.
바꿔요. 사.
바꾸라.
오 번이라고?
돼지가
맞아요?
네.
어우, 빡세. 이거죠?
네.
돼요?
뭐야 이거?
계산하면요. 한 번에 쓰면 어떻게 됩니까?
삼, 사.
로그 삼의 팔.
로그 삼의 팔이죠. 거기 제곱이에요. 이거랑 이거랑 위치 바꿀 수 있죠.
네. 팔의 제곱.
네.
팔의 제곱 육십사죠.
네.
맞아요?
네.
얘는요. 로그 삼의 팔이죠.
로그 삼의 팔.
또 바꾸면 팔에 또 로그 이의 삼이죠.
네.
얘랑 얘랑 위치 바꿀 수 있어요? 삼에 로그 이의 팔인데 팔은 이의 삼승이니까 이십칠이죠.
삼.
구십일입니다. 됐어요?
네.
예.
어, 답이 없어요.
없는데요.
없으면 말아요.
별로 실망이에요.
일단 답지. 기다려.
내가 일단 첫 번째가 틀렸어.
음.
왜?
어, 팔인데요? 육십사 더하기 팔?
D가 틀렸네.
뭐가 틀렸나 보지 뭐.
D가 틀렸네.
이의 삼승이에요.
이의 삼승인데 팔이죠, 쌤. 이 삼승 이십칠 아니었어요?
팔이네.
뭐 그럴 수도 있지.
잘못했네.
어, 몰라. 냅다 지웠어 나는.
저장이.
난 안 몰라.
쌤이 이에 삼승 구하고 이십칠 했으면서
어, 알았어요. 자, 다음 거 볼게요.
녹화 녹화.
십일 번 볼게.
네.
십일 번. 야, 십일 번 눈으로 풀자.
네.
일 번 틀렸죠?
네, 틀렸어요.
네.
이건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와 너무 다르죠?
그렇죠.
네.
이 번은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렸죠?
틀렸어요.
지수 전체가 내려갈 수는 없어요.
네.
네.
삼 번도 틀렸죠?
네.
네.
십분의 일로 나가야 돼요.
네.
사 번은요?
맞아요.
맞았죠?
맞아요.
다 사 번입니다.
맞아요. 네.
오 번은요?
네.
틀렸어요.
틀렸어요.
이거는 A하고 C하고 위치가 바뀌어야 돼요.
그렇죠.
네.
자, 과연 다 알까? 자,
알아요.
당연하죠.
선생님 십이 번 풀어요.
좋구요.
뭐가?
밑에 거.
그 숙제야.
팩토리얼이 나오는데?
느낌표.
Factorial? 야, factorial 뭐냐면, 야, C.
아니야, 이거는 N 이렇게 읽는 거야.
야, 거기 써있어요. 설명 안 합니다. 거기 factorial 개념 써있죠?
N
개웃기네. 아, 다
아, 이거
N 이렇게 읽는 거야.
곱하는 거라고?
아, 곱하는 거였어?
이거
더하는 거 아니었어?
N 이렇게
너 이거 나올 때마다 N
곱하는.
N 이렇게.
이렇게 외쳐야 돼?
응.
알았지?
자, 봐요. 이거의 소수 부분을 계산하는 거죠.
네.
얘 소수 부분은요, 로그 이에 팔하고,
로그 이에 십육하고 사이에요.
그러니까
삼.
네.
삼 점 얼마 얼마 얼마죠?
사,
네.
네.
여기다 누구만 빼면 소수 부분입니까?
삼을 빼요.
삼을 빼요.
끝났죠.
네.
이거 집어넣고 알파에 맞춰서 생각하면 됩니다.
네.
아,
됐어요?
네.
십오 번.
개운하다. 우엉차인데?
뭐야 이거?
좀 모르겠다 나.
자, 로그 A의 X는 L, 로그 A의 Y는 뭐야?
아.
M, 로그 A의 Z는 뭐야?
N.
N이야. 그랬을 때 뭘 계산하는 거야?
이거 다 지수로.
로그 A의 루트 X, Y 제곱, Z 삼승을 엘엠엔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제곱 Z
봐요. 얘를 딱 보자마자 여기 봐요. 루트 바깥으로 전체적으로 이분의 일로 끄집어냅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분의 일에 로그 A의 X 더하기 이 로그 A의 Y 더하기 삼 로그 A의 Z 맞습니까?
네. 우와. 네.
왜, 왜, 그, 아, 이거.
오케이, 끝.
L 플러스 이엠
내려서, 끌어내려서.
이분의 앞에 있구나.
순식간에 지나갔어.
그치.
플러스
됐어요?
네.
음, 삼 엔.
L, 이 엠, 삼 제트 삼 엔, 그죠? 돼요?
네.
너무 쉬우니까
네.
네.
민망하다. 이런 거 가르쳐야 되나 싶기도 하고.
부끄럽네.
자,
하, 로그만 하고 끝나겠다.
누가 그래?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시간이 없는데?
자, 다들 그렇게 아름다운 꿈과 희망만 가지고 사세요. 다 할 거니까요. 자,
무가 어떡해.
어.
알아서 신들잖아. 아, 안 돼.
자 이겁니다.
얘를 뭐로 나타내래요? 엠엔으로 나타내래요.
네.
<coughs> 자, 봐요.
고쳐요. 엠엔에 대해서.
A를 뭐라고 씁니까?
오의 n분의 일.
오의 n분의 일승, B를
일승.
오의 n분의 일.
오의 n분의 일승.
대입합니다. 됐어요?
네.
로그는요?
오의 n 플러스 일분의 n분의 일.
오의 n분의 일 플러스 n분의 일이죠?
n 플러스 아, 네.
그리고 B 대신에 오의 n분의 일에서 제곱을 넣어주죠? 마찬가지 써주면 얘가 뭘로 나갑니까?
n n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 더하기 n분의 일 그리고 n분의 이로 나가죠.
분의 네.
뒤에는 일을 하나 많아요.
네.
됐습니까?
예.
이런 게 있었던 건 다 아세요?
네.
네.
나만 알고 있으면 곤란합니다.
아유.
네.
자, 십구 번 이런 거 보면 딱 대답해줘야죠.
딱, 딱 이거.
몇 대 몇?
딱!
삼 대 이.
딱! 삼 대 이, 딱!
삼 대 이, 삼 대 이요.
됐죠?
각의
네.
아,
이등분선.
일시 딱!
어이, 매서운 거 참.
다음.
자.
짤.